네. <laughs> 한숨밖에 안 나와요.
한숨만 나오죠. 한숨만. 왜냐하면 제가 이 한숨을 쉬는 이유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뿌리가
이야, 뿌리가.
이렇게 정말 지금 현 교육에서 전교조들이 하는 행태를 보면 가장 멀리 갈 필요 없잖아요.
예.
지금 서울의 조희연 교육감부터 시작해서 이번에 조희연 교육감이 지금 어려움에 있죠. 이슈가 되는 거 있는 게 뭐냐면 해임된 교사 5명을 복직시켰어요.
그때 신문에 보니까.
불법으로.
불법으로. 그러니까 이들이 하는 행태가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의 머리를 저는 사실 이렇게 시민단체 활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목사님. 그 낙태 반대 운동하고 하다가 나라가 점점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목사님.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되나 했는데 그때쯤에 목사님께서 시국선언을 하셨어요.
아.
이거다. 예, 그때 2018.
아.
네.
아.
이거다.
아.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게 퍼즐이 안 맞춰지는데 도대체 나라가 왜 이 모양이 되어가고 있느냐. 저는 이제 저희 아이가 아이 둘을 키우다 보니까 교과서도 이미 이상해졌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왜 이럴까 했는데 목사님께서 시국 선언을 하셨어요.
음. 음.
하시고 이렇게 찬찬히 이 나라를 보게 됐어요, 사실은.
음.
그때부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목사님.
음.
이승만 대통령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와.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공부하기 시작하니까 이 나라의 뿌리가 보였어요.
음. 내가 저 지금 이승만 분노 책 봤어요.
분노 읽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그러셨구나.
네. 저희 아이들과 함께 읽었습니다.
<laughs> 그러셨구나. 네. 음.
나라의 뿌리가 보이니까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 이 대한민국의 이 큰 뿌리에 이 뿌리를 자르려고 하는 많은 악한 세력들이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전교조가 악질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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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아이들을 뇌를 빨갛게 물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세뇌 교육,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세뇌 교육, 우리 주입식 교육을 제일 싫어해요.
그지.
항상 부정했거든요. 비판하고 이 교육 이래서는 안 된다고 부정했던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을 정치적 사상으로 세뇌 교육을 너무 하고 있어요, 지금.
맞아. 음. 맞아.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싸워도 우리가 싸워도 우리 아이들이 빨갛게 머리에 물들어 버리면 그들이 또 이렇게 저희 세대처럼 이렇게 또 어려움에 처할 거예요, 목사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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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사님, 그리고 40대가 문제잖아요.
그렇지. 맞아.
저 40대예요.
40대가 안 돌아와.
안 돌아와요. 문제의 이유가 뭐냐면
아니, 그 애 새끼들은 돌아오는데 엄마 아빠들이 안 돌아와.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40대가 노무현 정권, 김대중 정권을 거치면서 사실 종교적 영향을 받았어요.
음. 음. 음.
알게 모르게. 그때
이야, 세게 받았어.
다 받았지.
몰랐어요.
다 받았지.
세게 받았어.
네, 많이 받았어요.
음.
제가 뒤늦게 또 다시 이제 수능을 공부할 때도 한국사를 공부했는데 정말 그때도 몰랐어요.
음. 음.
한국사를 엉망으로 공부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몰랐고 그게 맞다고 생각했었어요. 김구만 배웠어요. 김구 선생님만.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아이들 그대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김구만 배웠어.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이승만의 존재는 배우지도 않았고 이승만 대통령 하면 부정선거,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 이렇게 해요. 네, 그게 그 교육이 제가 배웠던 교육이 지금도 아이들 그대로 배우고 있어요. 근데 더 심해졌죠.
기가 막히지.
네네. 그래서 이런 교육들을 정말 오래 전부터 준비를 해왔고 제가 전교조 교사들이 쓴 책을 여러 권 읽었어요. 제가 그 책을 읽고 책을 덮고 울었어요. 운 이유는 뭐냐면 너무 철저하게 지금까지 준비를 해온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한숨을 쉬는 이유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들을 이 뿌리를 뽑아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뿌리가 사회 곳곳에 좀 풀뿌리 한다잖아요. 곳곳에 뻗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세요. 시민단체 하니까 저희가 지금 각 지역마다 이렇게 그 정말 조례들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나쁜 조례들이. 근데 예를 들면 인권 조례가 쏟아지잖아요. 그러면 그걸 하려면 좋은 인권 교육을 하려면 그럼 준비된 정말 좋은 인권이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정말 우리의 어떤 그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사상과 이것을 심어줄 수 있는 인권을 가르칠 수 있는 플랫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그 모든 교육과 그런 어떤 그 커리큘럼은 전교조, 민주노총, 왼쪽 그 좌익 세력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참
지금 또 사실 제 학부모 입장이면 똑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이 들어요. 학교 보내는 게 불안한 시대예요.
참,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야.
네네. 그래서 아까 전교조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이슈가 된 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전교조의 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교사의 어떤 모 교사 집단이 아이들을 페미니즘 세뇌 교육을 시키고 있었어요.
네.
그게 커뮤니티에 이렇게 들통이 난 거예요.
아하.
그래서 이 세력들이 어떻게 어느 정도로 아이들을 세뇌 교육을 시키고 있냐면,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움직여서 뭐 가정이 불우하거나 아니면 아이 부모로부터 잘 케어를 받지 못한 아이들에게 계획적으로 접근을 해서 그의 아이들의 그 페미니즘 교육뿐만 아니라 사상 교육을 시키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어요.
그루밍 하듯이.
네, 그루밍 하듯이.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게 4년 전부터 치밀하게 이 정권이 시작된과 동시에 이게 시작된 거죠. 이게 전국으로 뻗어져 있기 때문에 그게 전교조 뿌린지 민노총 뿌린지 알 수 없어요.
전교조 뿌리지.
네, 알 수 없지만 그게 지금 너무나 이게 5월 5일에 이게 드러났어요, 목사님. 그래서 참, 네.
근데 참
그래서 지금 요즘 근래 와서 지금 여기 슈퍼챗을 쏘시고 지원.